지난주에 미국 고용 쇼크로 인해 금요일 밤 미국 시장이 하락 마감하였는데요. 이번 주에는 수소 관련 이슈와 세계 폐암학회, K뉴딜 지수 정기 변경 등 이슈들이 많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월 육일 월요일은 먼저 기업 인수 목적회사 대신밸런스스팩 십 호가 이틀간 공모 청약을 진행합니다. 코스닥에 상장될 예정이며 주관사는 대신증권이고 희망 공모가는 이천 원입니다. 같은 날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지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지급 신청은 구월 육일부터 온라인, 십삼일부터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시장의 유동성이 흘러가는 이슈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미국은 노동절로 휴장입니다. 구월 칠일 화요일은 현대중공업그룹 계열의 조선업체 현대중공업이 이틀간 공모청약을 진행합니다. 현대중공업의 공모청약에 대한 핵심 요약 영상은 위 링크에 저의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스피에 상장될 예정이며 주관사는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하나금투, 케이비증권, 삼성증권, 대신증권, 디비금융, 신영증권이며 희망 공모가는 오만 이천 원에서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 현대자동차 그룹이 하이드로젠 웨이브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현대차가 이십삼 년간 축적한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 기술과 수소 사회 구현을 위한 수소사업 미래 비전 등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또한 차세대 연료 전지 시스템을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이니 현대차 주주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같은 날 독일 현지 시간으로 뮌헨 모터쇼가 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국내 기업으로 현대모비스가 참가하여 삼십여 종의 미래차 핵심 부품을 전시하고 친환경 경영도 소개하게 됩니다. 현대모비스 주주분들은 해당 내용을 잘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팔일 수요일은 정밀의료 기반의 항암제 신약 및 신약 후보물질 개발업체 에이비온이 코스닥에 신규 상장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제이 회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가 개최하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현대자동차를 비롯해 에스케이, 롯데, 포스코, 한화, 현대중공업, 지에스, 두산, 효성, 코오롱 등 열 개 그룹이 주축이 된 수소기업 협의체가 공식적으로 출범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에서는 사이게임즈, 시텔과 공동 개발한 신작 모바일 게임 월드 플리퍼를 정식 출시합니다. 최근 신작 게임의 흥행 여부에 따라 게임 종목들의 주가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니 주주분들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현지 시간으로 세계 폐암학회가 개최됩니다. 이번 학회에서는 우리나라 기업으로 에이치엘비가 참가하는데요. 에이치엘비는 글로벌 판권을 보유한 리보세라닙과 면역항암제, 세포 독성 항암제의 병용 치료 임상 결과 두 건을 구두 포스터 발표할 예정입니다. 구월 구일 목요일은 우리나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외인과 기관의 선물옵션 포지션에 따라 증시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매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웹젠은 신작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뮤 아크엔젤 투를 정식 출범합니다. 뮤 아크엔젤 투는 세 개의 캐릭터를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게 특징인데요. 웹젠 주주분들 또한 뮤 아크엔젤 투의 흥행 여부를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유럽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결정하게 됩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상승시켰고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는 아직 먼 이야기라고 발표하였는데요. 유럽중앙은행의 통합정책 또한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일 금요일은 전기차, 이에스에스 등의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전력 제어용 핵심 부품인 이브이 릴레이 전문업체 와이엠텍이 신규 상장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한국거래소에서는 K뉴딜지수 다섯 종의 구성 종목을 정기 변경합니다. 비비아이지 지수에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크래프톤이 편입되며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카카오게임즈가 편출됩니다. 케이알엑스투 이차전지 K뉴딜 지수에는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가 편입되며 천보가 편출됩니다. 케이알엑스 바이오 K뉴딜 지수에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한미약품이 편입되고 신풍제약과 씨젠이 제외됩니다. 케이알엑스 인터넷 K뉴딜 지수에는 케이지이니시스가 편입되며 알서포트가 편출될 예정이며 케이알엑스 게임 K뉴딜 지수에는 크래프톤과 데브시스터즈가 편입되고 위메이드, 넵튠이 편출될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 차기작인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가 중국에서 정식 출시됩니다. 최근 갤럭시 Z 폴더블 신제품이 국내 시장에서 성공적인 흥행을 이뤄낸 가운데 중국에서도 사전 예약자가 백만 명에 육박하여 일시 품절된 상태를 보이고 있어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과 ECB 기준금리 결정, K뉴딜 지수 정기 변경 등 시장의 주요 이슈들이 많은데요. 달력에 체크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